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 24장 25장 말씀 가운데 예레미야 24장 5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089쪽 예레미야 24장 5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곳에서 옮겨 갈대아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로를 이 좋은 무화과 같이 잘 돌볼 것이라. 내가 그들을 돌보아 좋게 하여 다시 이 땅으로 인도하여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심고 뽑지 아니하겠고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예, 오늘은 예레미야 24장부터 25장 두 장의 말씀을 가지고 교재에 있는 제목대로 바벨론 1차 포로로 끌려간 남유다 백성, 바벨론 1차 포로로 끌려간 남유다 백성이라는 제목하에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교재에 나와 있는 우리 포인트 74쪽에 나와 있죠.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벨론에서 이스라엘을 훈련시키실 하나님께서는 포로로 끌려가는 이들을 좋은 무화과라고 하십니다. 아멘. 1장부터 25장까지가 12개의 설교, 이제 예언 설교집으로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오늘은 마지막 그 두 개의 예언 설교를 우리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24장이 바로 11번째 예언 설교이고 25장이 마지막 12번째 설교인데, 이제 결국 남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의 침공으로 인해서 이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기 직전에 아마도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예언의 말씀입니다. 어제 우리가 보았던 말씀 가운데 여러분 생각나십니까? 바벨론이 이제 이스라엘 남유다를 이제 포위하고 또 침공하였을 때 시드기야 왕이 그의 대신들을 예레미야에게 보냈다고 했잖아요. 왜 보냈죠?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해달라고. 중보기도를 부탁하면서 예레미야에게 기도해달라는 부탁을 했을 때, 그때 예레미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받은 말씀이 뭐였냐면 바로 21장 8절 9절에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무슨 길이 있었다 그랬죠? 사망의 길이 있었다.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너희 앞에 두었노라 하면서 생명의 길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항복하는 것이고, 사망의 길이 뭐라고 했어요? 항복하지 않고 저항하게 된다면 그것이 곧 사망의 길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다시 말해서 바벨론에게 항복하는 길은 그것이 죽는 길이고 사망의 길처럼 보이지만 그것이 바로 생명의 길이고, 또 저항하면 우리가 살 수 있을 것 같지만 그것이 오히려 죽는 길이고 사망의 길이다라고 말씀하셨던 겁니다. 그 말씀 가운데 핵심은 뭐냐면 어떤 내용, 그러니까 뭐 이게 우리가 바벨론 포로로 가야 되는 게 뭐 사는 거다라는 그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생명의 길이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그것이 항복하는 길이든 항복이면 항복하는 것이고 또 그것이 저항하면 저항하는 것이다. 다시 말해서 중요한 건 그 내용이 아니라 어떤 내용이 되었을지라도 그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 이것이 곧 생명의 길이고 사는 길이다. 이게 핵심이었다는 거죠. 자, 그 두 갈래 길에 대한 유다 백성들의 선택에 따라서 이제 두 갈래 그 길로 사람들이 나뉘어져 가요. 오늘 바로 24장 25장에는 그 두 갈래 길로 어떻게 사람이 나누어지고 있는가, 또 두 갈래 길을 향해 가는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는 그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 가운데 어떠한 길을 가고 있는가, 또 오늘 이 하루 우리는 어떠한 길을 가게 될 것인가 뿐만 아니라 그 두 길 중에서 우리가 선택함에 있어서 반드시 우리가 유념해야 될 게 있다는 거죠. 반드시 우리가 고려해야 할 사항을 오늘 우리가 24장, 25장의 말씀을 읽으면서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 길을 선택함에 있어서 우리가 무엇을 유념해야 되는가 말씀을 통해서 함께 세 가지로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성전이 하나님을 붙잡을 수 없습니다. 좀 비유적으로 표현한 것 같지만 이제 들어보시면 알아요. 성전이 하나님을 붙잡을 수 없다라는 거죠. 자, 24장 1절에 보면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냐, 이 누구냐면 바로 여호야긴입니다. 여호야긴과 고관들과 목공들, 철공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갈 때의 예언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 바로 24장의 내용입니다. 이때가 언제냐면 바벨론이 2차 침공할 때예요. 다시 말해서 이제 2차 포로로, 두 번째 바벨론이 이 남유다를 침공해가지고 바로 2차 포로로 끌려가던 597년의 일입니다. 제가 결혼을 할 때 말씀드렸지만 이때 에스겔도 함께 끌려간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 예레미야가 하나의 환상을 보게 되는데 그 환상이 뭐냐? 두 개의 무화과 광주리를 보게 된 거예요. 환상 가운데. 우리 무화과 잘 아시죠? 그 무화과가 담긴 광주리 두 개를 보게 되는데 그 두 개의 무화과 광주리 환상이 뭐냐? 다름이 아니라 한 광주리는 생명의 길을 가는 자들, 또 한 광주리는 사망의 길을 가는 자들, 요거에 관한 이제 환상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의 어떤 길을 가느냐, 그 길을 가는 자들의 결말을 보여주는 그러한 환상이었던 거죠. 24장 2절에 보게 되면 한 광주리에는 어떤 무화과가 들어있냐면 처음 익은 듯한 극히 좋은 무화과가 들어있고, 또 한 광주리에는 나빠서 먹을 수 없는 극히 나쁜 무화과가 있다. 그 환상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24장 4절부터 10절까지는 바로 그 환상에 대한 해석이 나오고 있는데, 그럼 어떤 것이 생명의 길이고 어떤 것이 사망의 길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인가? 24장 5절에 보게 되면 좋은 무화과에 대한 설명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이죠. 5절, 6절, 7절의 말씀에 보니까 그 좋은 무화과는 어떤 무화과 무엇이냐? 바로 바벨론에 끌려갈 포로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바벨론에 끌려갈 포로들, 이제 이 좋은 무화과가 바로 생명의 길을 선택한 자들로서 이 포로로 끌려가지만 우리가 읽었던 6절, 7절에 뭐라고요? 하나님은 그들을 돌아보아 좋게 하고 또한 다시 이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고 또 세우고 심고, 7절에 보니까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이제 땅으로, 바로 이 유다 땅으로 다시 돌아올 뿐만 아니라 하나님에게로, 나에게로 다시 돌아오게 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이게 바로 좋은 무화과, 곧 생명의 길을 선택한 자들의 미래요, 또 열매라는 거죠. 두 번째는 24장 8절에 나빠서 먹을 수 없는 무화과는 뭘 의미하느냐? 이제 시드기야 왕과 그 고관들을 비롯한 예루살렘의 남은 자, 결국 뭐예요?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바벨론에 저항한 자들이죠. 그리고 저항하다 못해 애굽으로 도망간 자들이요. 애굽 땅에 사는 자들. 이들은 결국 어떠한 길을 선택한 자들이죠? 생명의 길이 아니라 사망의 길을 선택한 자로서 하나님께서 모든 나라 가운데서 그들을 흩으시고 또 환난을 당하게 하고, 말씀해 보니까 그렇게 됐죠. 환난을 당하게 하고 부끄러움과 조롱과 저주를 받게 하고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만나고 멸절하게 될 것이다.
그러한 그들의 미래를 바로 나빠서 먹을 수 없는 무화과에 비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바보가 아닌 이상 당연히 생명의 길을 선택해야 하는 것이 맞죠. 그런데 그 당시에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어떤 길을 선택했느냐? 사망의 길을 선택했단 말이에요. 그들이 그 사망의 길을, 그러니까 바벨론에 항복해서 포로로 끌려가는 길이 아니라 끝까지 남아서 저항했던 그 길을 선택했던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들의 생각 속에는 하나님이 이 자기들의 성전, 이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을 떠나실 수 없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반드시 이 성전에 계신다, 반드시 이 성전에 계신다가 아니라 성전에만 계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 다시 말해서 성전이 하나님을 붙잡아 둘 수 있는 것처럼 생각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성전에 갇힌 것처럼, 갇혀 있는 것처럼 그들은 생각하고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어제 마지막 읽었던 말씀을 생각해 보시죠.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가까이도 있지만 저 먼 곳에도 있지 아니하냐. 나는 천지에 충만하다 말했던 그 말씀, 여러분 그 말씀을 이스라엘 그 남유다 백성들은 제대로 알지 못했던 겁니다. 그릇된 성전 신앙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의 성전이, 이 집이, 성전이라고 하는 이 건물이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했다는 거죠. 이미 하나님은 성전을 떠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착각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느냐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여러분, 하나님은 아니 계신 곳이, 하나님은 그러나 사망의 길과 생명의 길을 선택함에 있어서 우리가 명심해야 될 사항이 뭐냐면, 내가 어디에 있느냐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자주 제가 말하지만 누구와 함께 있느냐고, 또 그와 누구와 함께 있으면서 무엇을 하고 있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어떤 장소가 하나님을 붙잡을 수 없고, 어떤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하는 그 혈통 그 자체가 하나님을 붙잡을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우리의 환경, 또 우리의 어떤 전통, 이런 것들이, 우리가 100년이 됐으니까 하나님은 반드시 길두교에 함께 할 것이다, 그런 전통이 하나님 붙잡아 둘 수 없고, 어떤 환경, 우리 믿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그곳에 하나님이 그곳에 계신다, 그렇게 단정 지을 수 없다는 거죠.
하나님은 어디에나 갇혀 계신 분이 아니라 온 천지에 충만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제가 찬송가 438장을 자주 인용하지 않습니까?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이 말은 어디나 다 말하는 거예요. 어디가 됐든지 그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멀리 뵈던 그 하늘나라가 예수님 안에서 내 안에 이루어지면 바로 그것이 어디가 되었든 어떤 환경이 되었든 어떠한 여건에 있든지 간에 그 어디나 뭐라고요? 하늘나라. 그 어디나 하늘나라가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가 어떠한 상황 속에서 있으십니까? 어떠한 문제 가운데, 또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 또 어떠한 난처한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나의 삶은, 내 인생은 왜 이렇게 항상 초라하고 끝없이 어둠의 터널이고 그러한 인생을 나는 살아가고 있는가? 여러분, 그러한 상황이 하나님, 그러한 상황이라고 해서, 그러한 상황이라고 해서 그 상황에 하나님이 제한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바로 그 어떠한 상황에 있을지라도, 슬픔 많은 세상 속에 있을지라도 날마다 우리가 주 예수와 동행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가 함께 할 때 여러분, 그곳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만날 수 있고 진정으로 하나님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성전이 하나님을 붙잡을 수 없다. 우리가 어떤 길을 가야 될 것인가를 선택할 때, 그래서 꼭 눈에 보이는 좋은 길이 반드시 옳은 길이 아니라 그곳이 초막일지라도 사막일지라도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 길을 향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이스라엘의 시간표에는 반드시 끝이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시간표에는 반드시 끝이 있다. 자, 이 말을 함께 나누어 볼 텐데요. 여러분, 25장에 가보게 되면 25장의 시간적인 배경은 오히려 24장보다 앞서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1장부터 25장은 어떤 시간의 배열 순대로 이렇게 딱 예언을 해놓은 것은 아니에요. 자, 25장은 보니까 여호야김 넷째 해라고 성경이 얘기하고 있죠. 이때는 언제냐면 바로 605년입니다. 605년은 바로 바벨론이 남유다를 1차 침공할 때예요. 그래서 1차 침공해서 1차 포로로가 끌려갔을 때, 여러분 이때 다니엘이 함께 제가 끌려갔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직전에 선포되었던 예언 설교가 바로 25장의 마지막 설교입니다.
자, 24장은 2차 포로라 그랬죠. 25장은 1차 포로예요. 근데 왜 25장을 제일 뒤에 했을까? 그리고 1장부터 25장 가운데 왜 마지막에 이 내용을 놨을까? 이유는 그거예요. 지금까지 예레미야가 전했던 12번의 예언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바로 25장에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예레미야가 전했던 모든 심판이 결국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질 것이다? 바벨론을 통해서 이루어질 것이고 그 기간이 몇 년이 될 것이다? 25장 11절에 70년이 될 것이다. 제가 그래서 바벨론 70년 동안 바벨론에 끌려가게 될 것이다를 제일 먼저 예언한 선지자가 바로 예레미야라고 얘기했죠. 정확하게 70년에 대해서 얘기한 선지자가 그것을 강조하기 위함이에요. 자, 그것을 강조하면서 예언 설교를 하고 있는데 25장 23절에 보니까 예레미야는 이제 요시야 13년부터 지금까지 605년까지 지난 23년 동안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유다 백성들에게 분명한 사실을 전하고 있어요. 25장 전체를 통해서. 그것은 뭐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끝이 있어요, 없어요? 끝이 없지만 무엇은 끝이 있다? 이스라엘의 시간표는 끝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끝이, 이 세상 시간표의 끝에 대해서 사실은 25장에 예레미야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는 끝이 없지만 이 세상에 이스라엘의 시간표는 반드시 끝이 있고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끝이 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사망의 길과 생명의 길을 선택하면서 우리가 반드시 명심할 게 뭐냐면 이 땅에서 우리의 시간표는 반드시 끝이 있다는 겁니다. 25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은혜와 사랑으로 25장 3절 4절에 유다 백성들에게 예레미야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모든 종과 선지자를 통해서 꾸준히 끊임없이 종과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드러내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하지 않고 귀를 기울여 듣지도 않았죠. 그래서 결국 그들이 뭘 만나게 되었죠? 그들의 시간의 끝을 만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25장 9절부터 15절, 11절. 그래서 그 끝이 뭐예요? 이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이고 멸망을 당하고 놀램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될 것이고 땅이 폐허가 되고 그들이 기뻐했던 소리, 즐거워했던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 맷돌 소리, 등불 빛이 끊어지고 모든 땅이 폐허가 되고 결국 70년 동안 바벨론의 왕을 섬기게 될 것이다.
그동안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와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줬지만 그것이 영원토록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기다려주시고 영원토록 그렇게 해줄 것 같지만 그들의 시간에는 뭐가 있다? 끝이 있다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이스라엘의 시간표뿐만이 끝이 아닙니다. 25장 12절부터 14절까지는 그 70년이 지나게 되면 하나님께서 누구의 끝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냐면 바벨론에게 주어진 시간표도 뭐가 된다? 끝이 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바벨론 또한 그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하여 영원히 폐허가 될 것이다 선포하고 있는 것이고요. 덧붙여서 여러분 25장 15절부터 29절까지는 진노의 술잔 환상을 통해 가지고, 그러니까 진노의 술잔이 부어질 것이다. 누구에게? 열방들에게. 그러니까 열방들 또한 그들이 뭐 이 땅에서 뭐 천년 만년 살 것 같고 천년 만년 행복할 것 같았지만 그들 또한 뭘 만나게 됐던 것? 끝이 있을 것이다. 그게 곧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예루살렘에서부터 쭉쭉 얘기하잖아요. 마지막 세사까지. 반드시 이 세상에 우리의 모든 시간표는 반드시 뭐가 있어요? 시작도 있지만 끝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의 시간표는 반드시 끝이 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여정에는 반드시 끝이 있다는 거예요. 그 말은 이 땅에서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만나고 이 땅에서 우리가 붙잡고 있는 모든 것이 다 끝이 있어요. 그 말은 행복도 끝이 있고 기쁨도 천년만년 갈 것 같지만 우리가 아무리 노력한다고 해서 영원히 기쁠 수가 없어요. 이 땅에서는. 그 기쁨도 어느 순간 반드시 끝이 있어요. 반대로 슬픔도 마찬가지입니다. 천년만년 우리가 이 땅에서 슬플 것 같지만 그 슬픔도 끝이 있고, 또한 우리의 아픔도 우리가 쭉 아플 것 같지만 그 아픔도, 여러분 저보다 인생을 더 많이 살아보셔서 알잖아요. 아픔도 끝이 있어요. 반드시 이 세상에 우리가 만나는 모든 것에는 끝이 있다. 이 세상 시간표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너무 행복하고 너무 기쁘다고 해서 우리가 교만하지 말아야 될 것이고, 뿐만 아니라 아무리 슬프고 아프고 괴롭다 할지라도 우리가 결코 절망하거나 또한 낙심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은 제가 터널이라고 했잖아요. 굴이 아니라 터널이다. 굴은 한번 들어가면 영원히 어두움이지만 터널은 들어가고 들어가면 반드시 어둠 이후에 만나게 된 뭐가 있어요? 빛이 있는 거예요.
끝이 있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영원한 시간표 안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우리가 요단강을 건너가기 전까지는 항상 우리의 인생이라는 게 여러 가지 끝을 징검다리처럼 밟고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이라는 거죠. 하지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어때요? 끝이 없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끊을 수 없어요. 사도 바울이 그래서 로마서 8장 35절로 39절에 사망이나 생명이나 어떠한 것도 우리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시간표가 다 끝나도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의 시간표는 끝나지 않기 때문에 그들은 멸망했지만 하나님은 다시 70년이 지난 후에 그들을 다시 구원하시고 다시 회복시키셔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영원한 끝이 없는 그 나라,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를 이끌고 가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의 끝이 없는 그 사랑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인생의 끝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 끝을 만나되 갈수록 아름다운 끝을 향하여 나아가는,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몸에 좋은 약이 입에 쓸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듣기 거북한 말씀을 계속해서 하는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요? 유다 사람들이 볼 때 예레미야는 그렇죠, 매국노처럼 생각할 거라 그랬잖아요. 성전, 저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버리고 바벨론에 항복하라니. 예레미야의 메시지는 그래서 그 당시에 모든 이들로 하여금 정말 힘들게 하는 메시지예요. 듣기 싫은 말씀이었단 말이에요. 거북한 말씀들이었단 말입니다. 여러분, 듣는 사람만 그랬는가? 예레미야도 마찬가지였죠. 이 말씀을 전하면서 예레미야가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얼마나 울었습니까? 얼마나 아파했습니까? 그의 고백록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봐왔지 않습니까? 심지어 자신의 생일을 저주할 만큼 그토록 힘들어서 이 말씀을 전하는 게. 그런데도 불구하고 전하는 사람들도 힘들고 듣는 사람도 어려운 이 메시지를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전하게 하신 이유가 무엇인가? 그 이유가 바로 뭐 때문이냐면 생명의 길 때문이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결국 하나님 뭘 주기 위해서였죠? 사망이 아니라 생명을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끊임없이 외쳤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거부하고 듣지 않았던 그들의 모습은 바로 죄된 인간의 본성을 보여주는 것인데, 그러한 우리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그들을 살리시기 위해서 바로 사망의 길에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모두가 싫어하는 그 메시지를 전하게 하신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마지막 메시지는 뭐냐? 어쩌면 여러분 그렇습니다. 저도 와서 설교를 하다 보면 그쵸, 주일마다 여러분 잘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어떤 경우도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 붙잡고 계십니다. 힘을 내십시오. 용기를 내십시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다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이러다가 큰일 납니다. 회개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생활을 끊어야 됩니다. 이렇게 설교하면 여러분 마스크를 보니까 제가 좀 덜 느끼지만 딱 느껴져요. 제가 막 여러분 개혁하셔야 됩니다. 내 나이에 무슨 개혁? 이렇게 살다가 가면 되지 무슨 개혁? 목사님 뭐 자기는 젊으니까 듣기 싫은 말이 분명히 있어요. 안 그래요? 막 저 말은 그만했으면 좋겠다 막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토록 듣기 싫은 말씀을 계속해서 들리게 하고 잊게 하시고 보게 하시는 이유가 뭘까? 어쩌면요, 바로 그 말씀이 여러분을 살리는 말씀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이 그냥 틀에 박힌 여러분의 신앙생활에서 그 틀을 벗어나고 성장할 수 있게끔 만드는 말씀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말씀을 계속해서 듣기 거북한 말씀이 더 들리게끔 하고, 여러분 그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 아무리 쓸지라도 그 말씀을 먹게 되면 그 말씀이 여러분 안에서 단 말씀이 될 줄 믿습니다. 몸에 좋은 약이 입에 쓰다고 말한 것처럼 달콤한 설탕, 사탕들이 잠시 우리의 마음을 즐겁게 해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 몸에는 더욱더 치명적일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미리 우리가 말씀을 보자면 예레미야 29장 11절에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나의 생각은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여러분, 내 입에 달콤한 말씀뿐만 아니라 모든 말씀을 오늘 나의 삶에, 나의 인생에 적용하시고 심으시고 그 말씀대로 따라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곳에 생명이 있고 그곳에 우리의 성장이 있고 성숙이 있고 또 그곳에 아주 좋은 무화과나무 광주리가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성도들의 고난은 그 아픔은 하나님께 버림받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징계의 이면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보호와 사랑이 함께 따라가고, 여러분 그 증인, 그 간증자가 누구냐면 그 포로로 갔지만 그 포로 속에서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 뿐만 아니라 에스겔, 에스더, 느헤미야, 그 모든 이들 하나님이 바로 그 속에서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면서 역사하시는 그 기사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오늘 하루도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을 붙잡고 말씀을 붙잡고 유한한 우리의 시간표 속에서 무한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항상 누리시면서 생명의 길, 더 좋은 그 천성길을 향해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함께 걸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